시작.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달구네 농장 설까치 인사드립니다. 아, 이게 에, 여러분들 잘 아시죠? 용성 이 호, 어, 용성 이 호, 어, 오늘 또 많은 분들이 주문을 해 주셨는데요. 어떻게 택배를 발송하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지금 아, 여러분들 이렇게 보시면은요, 예, 택배를 예, 한 개 한 개 어, 이렇게 싸가지고, 예, 싸가지고 어, 마르지 않고 또, 어, 어, 이렇게 그, 어, 박스에, 예, 박스에, 예, 이렇게 그 하고요. 아, 지금도 음, 이거는 어, 부산의 에, 사장님께서 음, 오십오 주를 주문을 하셔가지고 어, 지금 네 박스를 어, 지금 포장을 하는 중이고요. 어, 또 진주의, 에, 진주의 사장님께서 어, 또 열 주를 아, 주문을 하셨습니다. 주문을 하셔서 어, 지금 포장을 에, 하는 중이고요. 아, 지금 열 주까지는 여러분들 이 년생 어, 택배비를 받지를 않고요. 열 주 이하는 어, 박스비하고 택배비하고 어, 지금 만 원을 저희가 아, 이렇게 에, 받고 있습니다. 아, 지금 이 년생 아, 이만 원씩 예, 지금 공급을 해드리고 있는데, 예, 전국에서 폭발적으로 이 용성 이 호를 어, 그늘 막겸, 음, 또, 어, 사업 겸, 아, 해서 많은 분들이 예, 지금, 음, 식재를 하고 계십니다. 아, 이 포트 여러분들 보시다시피 에, 포트묘로 되어 있기 때문에, 포트묘로 되어 있기 때문에, 에, 언제나 식재하셔도 되고요. 어, 지금 식재하셔도, 어, 늦지를 않습니다. 아, 늦지를 않고요. 주문전화 공일공 육육공팔 사칠팔팔로 여러분들 주문해 주시기 바라고요. 어, 여기는 전라북도 임실 달구네 농장에서 설까치 인사드렸습니다. 아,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 설까치.